태달흐 대 번침버 프리즘필드입니다. 퀀텀필드를 들고 왔고요. 저는 위에 쪽 승리로 하겠습니다. 아하. 뭐하러 퀀텀필드를 들고 와가지고. 분위기가 좀 더 낫기는 한데. 칠성짜리 태양 다섯 개 나와라. <laughs> 어, 이게 어차피 태양 특성이, 어우야, 근데 흐름이가 너무 잘 떴네요. 허허. 저건 좀 솔직히 억바가 아닌가 저거는. <clears throat> 칠성짜리 흐름이가 초반 일 라운드에 두 개가 나온다라는 게 말이 됩니까? 예? 조용히 임마! 아, 나랑 싸우지 말고 위, 위에랑 싸우세요. 한 번 더 나를 향해서 이모티콘을 날릴 시에 너는 이모티콘 금지입니다. 참가하면 참여자는 위쪽 자기 상대랑 <laughs> 상대를 응시해야지. 화면 속에 있는 내 얼굴을 응시하면 안 돼요. 아, 점점 이게 안 뜨면 힘듭니다. 침묵각이 없어요. 어, 아, 어우야? 예, 속도가 빨라서 번개 다 왔습니다. 그래도 맞았어도 큰 타격은 없는. 자, 이제 공격. 어우야! 예, 전부 다 잠겼습니다만 유지가 될까요? 그대로 가나요? 태양 꺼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역시 쥐쥐. 역시 침묵 달달하죠? 충달 쌍성장 아래는 또 콤보. 자, 위에 분 이겼어요. 아랫분 졌고요. 더 볼 게 없긴 한데 조준경이가 이번에 패치된 이후로는 솔직히 처음이긴 해서 그래서 좀 뭐 구경은 할게요. 또 아래 친구가 콤보수도 손속도가 예, 나와주니까 잘 올리거든요. 그래서 구경은 하는데 약해서 심지어 저주 자리에 있기 때문에 고눈꿈 조준경을 뽑기가 더럽게 어렵습니다. 그 혹시 그 충전 레벨 이기실 수 있나요? 이거 나 개인적으로 충전 레벨 이기는 거 <laughs> 보고 싶은데, 아니 십삼 웨이브까지로 각 보고 서로 콤보수나 충전 레벨이 높은 쪽이 이기는 걸로 하는 거 어때? 설패 이길 수 있냐 그러면? 그걸 어떻게 따라잡냐고? 너 안 돼? 이게 나중에 <laughs> 십 웨이브 넘어가면 해볼만 하지 않나? 충전 레벨이 당연히 백칠십 레벨까지는 올릴 수 있는데 콤보도 백칠십 콤보까지 안 됐나? 어, 충전은 나중 가면 잘 안 오르긴 하지만 그래도 <laughs> 그래도 저거 맞나? 짜릿한 역전각이 나오면은 상품 드리겠습니다. 삐까삐까 합니다. 그건 지금 피카츄예요. 피카피카?
왜 이러는 걸까요?
아, 죄송합니다. 아이, 이게 상당히 설레는데요?
야, 마지막 삼성까지 너무 퍼펙트 할 뻔했는데 조금 아쉽지만 충분히 훌륭했어요. 예, 또 이 좁혔다 싶으면은 확 이 차이 벌려버리고 충전이 레벨 무서워요. 그리고 벌써 딜 딸리죠? <laughs> 콤보가 벌써 딜이 딸려요. 이 조준경이가 눈개수가 좀 높아야 하, 될 건데 조준경 눈개수가 낮다 보니까 너무 힘들죠. 에스피 아끼면 그냥 똥 되는 거예요. 그냥. 구십팔 레벨 충전 점점 벌러, 벌어지고 있어요. 백 레벨을 찍었고요. 충전은 왠지 십삼 웨이브를 못 가고 죽을 필인데. 아 진짜 근데 아우 콤보수도 올리긴 해야 되고 조준경도 만들긴 해야 되고 죽지 아주 진짜 힘들어요 이거. 백일 렙 백일 콤보 십구 레벨 차이. 일성짜리 합쳐가지고 각을 볼까요? 사성짜리를 합쳐줬습니다. 아우 콤보수 잘 올려요. 잘 올립니다 콤보수. 하지만 위에도 충전 레벨이 백삼십삼 레벨 상당히 높죠. 기사 피해주나요? 어, 예. 어허. 아우, 야, 아유, 근데 근데 나오지 않았습니다. 음, 조준경이는 나오지 않았어요. 콤보수 백이십육 콤보, 위에는 백사십이 레벨. 그래도 콤보수를 잘 올렸기 때문에 버티게 나오고 위에 쪽도 이악 물고 레벨업 하고 있어요. 백오십오 레벨. 아, 오야, 저거 세이브하고 싶은데. 와, 육성짜리 조준경. 야, 에스비 많이 있고요. 콤보. 저 에스비 똥 되기 전에. 아하. 이야, 좀 무리해서 각을 봤지만, 네. 아, 이십 초 남았고요. 일성짜리, 하하. 위에는, 아, 위에 드블이에요. 아, 또 맞을 뻔합니다. 예, 조준경이 사실상 일성짜리보다 안 나올 리도 없고, 예, 맞아볼만해요. 어우, 콤보수는 백육십사 콤보. 과연 다음 웨이브에서 충전이 이길 것이냐, 콤보가 이길 것이냐. 십삼 웨이브. 아, 근데 참 딜이 거시긴 하긴 합니다만 십오 초 버틸 수 있어요. 야, 버티기 힘들긴 한데 버텨내야 합니다. 십칠, 육, 오, 사, 삼. 버팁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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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아, 하이, 오. 그래서 떠야 돼요. 떠야 합니다. <clears throat> 떠야 해요. 정말로 떠야 합니다. 나와야 돼요. 조준경이가 나와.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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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옵니다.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옵니다. 십삼 웨이브 마지막 웨이브. 그래서 과연 승자는 나와야 하는데, 어우, 삼성짜리 나오긴 했어요. 과연? 과연? 넘기는 십삼 웨이브 사 레벨 차이, 사 레벨 차이. 아, 일단은 아래쪽에 콤보가, 콤보가 이겨냈습니다. 백구십일 레벨. 이거를 네, 십삼 웨이브 끝날 때까지입니다. 아, 예, 처음에 충전이가 압도적으로 올라가면서 이 당연히 충전 쪽으로 저거, 저걸 거라 생각했지만 콤보가 구 레벨로, 에, 구 레벨 이기면서 요번에 콤보가 레벨이 더 높다 되겠습니다. 아래쪽 승리. 힘든 싸움이었습니다. 잘했어요. 자, 그리고 진정한 승자 사성짜리 조준경이 뜬 상태고요. 이번에 합쳐가지고 뜰만하죠? 떴습니다. 떴어요. 이 다음 기사 데미지만 좀 나와주면 순삭이 되면 할만한데 안되면 대참사. 위에 쪽은 솔직히 칠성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인데 저 중에 달 안 나오면 세상 그런 억가가 없고요. 과연 예? 아, 그러면 여기서 지지 오 지지 콤보는 콤보다를 보여준 이 그렇습니다. 저렇게나 이 콤보 수를 많이 올리면 뭐합니까? 똥인데. 아휴.